안녕하세요 여러분, 햄스터와 함께한 즐거운 놀이동산의 문화입니다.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오늘이 연휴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특집으로 햄스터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지금 얼룩이를 보시면은 저렇게 있잖아요. 이름을 불러볼게요. 얼룩아, 얼룩아. 안되네. 바람 불어야지. 반응이 됐습니다. 오늘 햄스터 집을 청소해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목욕물도 새 거고 톱밥을 좀 많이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밥을 지금 벌써 그거를 다 먹었네, 해시를. 얼룩이를 살짝 만져주겠습니다. 얼룩아, 일로 와봐. 이럴 때 팁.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또다디도 쥐를 끌어준다. 얼룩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특이한 게 있어. 이럴 땐 먹을 걸 주면 오는데 해시가 없네. 이러면 지는 옵니다. 애는 또 만지는 느낌이 있어요. 털 때문에. 근데 오늘은 추석 특집이긴 한데 온 동물들을 싹 다 찍어볼 예정이어서 햄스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이것도 특별판으로 올라갈 거고요. 추석 맞이라서. 곧 10월달인데 10월달 되면 또 햄스터 동영상 하나, 햄스터 전문 동영상 하나 올라갈 건데 저번에 충이만 보여주고 고니를 안 보여줬잖아요. 고니도 찍겠습니다. 얼루가 쓰다듬어주고, 자, 정글이네 집으로 여기 있습니다. 뜨드든. 정글아, 얘는 자기 이름을 아나봐. 정글아, 이리 와봐. 여기서 또 팁이 하나 더 있죠. 쪽쪽거리면은 지가 올 수가 있습니다. 뚜루루루. 정글이를 좀 쓰다듬어 주겠습니다. 들어가네? 정글이도 오늘 청소를 해줬어요. 그러면은 그냥 밥을 좀 줘보겠습니다. 이 친구한테는 잠깐만요. 그럼 밥을 가지고 올 때까지 밥을 가지고 온 상태로 순간이동 뾰.